반갑습니다. 매주 이 골방에서 친형처럼 혹은 옆집 형처럼 여러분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 영화를 추천하는 우리는 마니아는 형들 인 골방!
골방!
올레tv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라이브로 함께 오고 계시는 가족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고 있지만 마니아는 형들인 골방 녹화 현장을 라이브로도 송출하고 있거든요. 아래 나가고 있는 자막 잘 참고하셔서 라이브 유튜브 직접 구경도 하시고요. 투표도 한번 참여해 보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도 들어오셨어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주제로 침 튀기는 토론 이어나갈지 바로 주제 공개합니다. 오, 쫄깃한 영화?
와우.
저번 주 1등 하셨던 정크님부터 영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올레tv 초이스로 만나볼 수 있는 영화 미스 발라입니다. 미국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일하는 글로리아. 그녀는 친구 수주의 미인대회 메이크업을 도와주기 위해 오랜만에 고향 멕시코로 돌아옵니다.
Why I win this thing? It's natural eye.
대회 접수도 했겠다. 기분도 풀 겸 글로리아와 수주는 클럽에 가게 되는데 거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갑작스런 괴한들의 습격으로 클럽은 난장판이 되고 비처럼 쏟아지는 총알 속에서 글로리아는 탈출했지만 아뿔싸 수주가 보이질 않습니다.
Suzu, I'm at the diner across the street from the Millennium Club. If you get this, please meet me here, okay?
시간이 흘러도 감감무소식인 친구 걱정에 글로리아는 경찰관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Excuse me, permiso, no puedo encontrar mi amiga y necesita tu ayuda, por favor.
오히려 그녀는 카르텔 조직에 납치를 당하게 되고 친구를 찾아주는 조건으로 범죄에 가담하게 되는데 과연 글로리아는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친구 수주를 찾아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했는데
아니, 일단 여기서 살아남을 수는 있는 걸까요? 영화 미스 발라입니다.
미스 발라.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 이 미스 발라는 멕시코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실화를 기반으로 하고 있군요.
네네네. 이게 2008년에 이 과달라하라라는 곳에서 이제 그 거대 마약 조직인 후아레즈 카르텔 일당이 이 차량의 무기와 10만 달러를 싣고 가다가 검문소에서 걸려요.
A los detenidos les fueron confiscados dos rifles de asalto AR-15. 74, Ángel David Alarcón Urias, de 32 años.
여기에 이 멕시코 미인대회 우승자가 동승해 있었던 거죠. 이 황당한 사건을 좀 기초로 2011년에 멕시코의 헤랄도 나라뇨 감독이 그걸 영화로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아카데미 외국어 영화상 심사위원이었던 이 제작자 케빈 미셔가 그 영화를 보고 나서 이거 괜찮다. 우리 할리우드 방식으로 리메이크를 해보자 이렇게 결정을 해서 13살의 반란 그리고 트와일라잇, 레드 라이딩 후드의 감독인 이 캐서린 하드윅이 이제 연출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번에 김스카이님이 소개해드린, 마침 딱 두 개 다 김스카이님이 소개해 주신 거예요. 올레tv 초이스 영화였던 이 서던 리치 소멸의 땅, 그리고 스몰풋에 출연했던 지나 로드리게스가 여기서 이제 주연으로 출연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벤져스 시리즈의 팔콘으로 유명한 안소니 마키가 이번에 또 출연을 합니다.
나오시죠. 네.
네네네네. 그리고 이 영화 의외로 리얼한 부분이 많습니다. 일단은 그 글로리아가 경찰과 그 카르텔 사이에서 이제 막 여기저기 속하지도 못한 상태로 있다가 이 고생하는 장면이 있어요. 바로 총격신이 있는데 이 총격신 때 실제 그 다 총을 들고 했대요. 그리고 이런 뭐 외적인 부분 말고 내적인 부분에서도 되게 리얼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이 멕시코가 이제 그 카르텔 범죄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카르텔이 하는 범죄 행각을 되게 심각하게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인 대회라는 어떻게 보면 전혀 동떨어진 그 대회와 공권력이 어떻게 얽혀 있는지, 그리고 공권력들이 얼마나 정경유착과 그 부패가 되어 있는지 이런 거를 세밀세밀하게 포인트로 되게 많이 보여줘요. 그래서 이제 이 카르텔이 마약 단속국을 상대로도 정말 눈 하나 깜짝 않고 그런 테러를 저지르는 것들이나 아니면은 그 멕시코의 일반 사람들이 이들에게 얼마나 그 장기말로 이렇게 이용당하고 있는지 이런 포인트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보시면서 아, 정말 멕시코에서 살다 보면은 너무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날 정도로 엄청난 그 실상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리얼함과 고난이 가득한 곳에서 글로리아가 친구 수주를 어떻게 구하는지 요거를 잘 볼 수 있는 영화가 바로 이 미스 발라입니다.
미스 발라.
네네네.
네.
올레tv 초이스니까 역시 아직은 국내 정식 개봉을 안 한 작품이겠죠.
그죠?
미리 보신 분들의 댓글이 몇 개 있습니다. 캐릭터들이 물 흐르듯이 범죄에 연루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이런 평이 좀 있었고요.
음,
네. 멕시코 사회의 부패한 면모를 생각보다 더 깊게 보여준 현실적인 영화라는 댓글도 있네요.
음,
그러면서 또 질문도 몇 개 있었습니다. 영화 못 보신 분들이 질문을 주셨는데 줄거리를 보니까 영화 테이큰이 생각나기도 하는데 액션이나 재미를 따졌을 때 친구판 테이큰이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음.
질문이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 시놉시스도 그렇고 누군가를 이 범죄 조직에서 구해야 된다는 설정 때문에 테이큰하고 겹쳐보실 수 있는 요소는 있는데 테이큰하고 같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테이큰은 전문적으로 훈련받은 요원이었고 이 글로리아는 정말 그냥 메이크업 아티스트였어요. 그래서 일반인이 이런 범죄 현장 그리고 이제 경찰 조직들에게 이용당하게 되면서 이 사람이 얼마나 성장해 가는지, 이 사람이 어떻게 변모해 가는지 이런 거에 좀 더 포커스를 두고 있고요. 그리고 또 멕시코에 있는 여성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고 어떻게 위험에 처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영화 정크님이 준비하신 촌썰살인 들으면서 소개를 마무리해볼까요?
고래 싸움에 새우는 등이 터지지만 그녀는 총알을 쏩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스카이님이 준비하신 구출 영화 들어볼 텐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당신의 심장을 쥐어짤 짜릿한 구출 영화는 바로 칠드런 오브 맨입니다. 서기 2027년, 인류는 더 이상 아기가 태어나지 않는 재난을 맞이합니다. 세계 각지에서는 폭동과 테러가 일어나고 대부분의 국가가 무정부인 상태. 유일하게 영국 정부만이 기능을 하고 있지만 넘쳐나는 불법 이민자들과 초고령 사회가 된 탓에 절망적인 것은 매한가지입니다. 한편 오래전 아들이 죽은 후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갈 뿐인 테오. 20년 만에 그의 앞에 나타난 전 부인 줄리아는 기적적으로 임신한 소녀 키를 빼돌려 미래호라는 배에 탑승시켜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But you have no choice. The police have been a pain in the ass. I trust you. I need your help. I need transit papers. Not for me, a girl. She's a Fuji. Need to get her to the coast, past security checkpoints.
과연 테오는 인류의 유일한 희망인 소녀를 안전하게 탈출시킬 수 있을까요? 칠드런 오브 맨은 자연재해나 외계인의 침략 혹은 세계대전도 아닌 세상 모든 여성들이 불임이 되어 인류라는 종 자체의 근간이 무너지고 있는 미래를 그리며 굉장히 암울한 분위기로 시작됩니다. 영화 시작 5분 동안에 주인공이 보고 듣고 겪는 일들만 해도 이 세계관이 얼마나 암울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인류 최연소였던 한 10대 소년이 굉장히 인기 스타예요. 그 소년이 죽으면서 영화가 시작되고요.
Good morning. Our lead story.
The world was stunned today by the death of Diego Ricardo, the youngest person on the planet.
방금 막 커피를 사서 나온 카페는 폭탄 테러를 당하고 도시 곳곳에는 불법 이민자들을 격리하고 있는 철창과 그들을 감시하고 있는 무장 군인들이 즐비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말도 안 되는 임무를 맡게 된 테오는 괴한들과 경찰들 그리고 군인들에게 쫓기며 키를 안전하게 탈출시켜야만 합니다. 칠드런 오브 맨은 우선 동명의 원작 소설이 있는데 영화는 2006년 작임에도 불구하고 2010년 후반이 돼서야 불거진 유럽의 이민자 문제를 이야기의 중심에 두고 있습니다. 미래를 예견한 거죠. 남녀가 사랑을 하고 아이를 낳고 성인이 된 아이 역시 사랑을 하고 다시 아이를 낳고 당연하게 여겨지던 자연의 섭리가 무너지자 찾아온 혼돈 속에서 인류는 생명을 더욱 소중히 하기는커녕 서로에게 혐오라는 이름의 총구를 겨눕니다. 미쳐가는 겁니다. 스스로 자멸하는 거죠. 생명의 존엄성 따위는 잊은 지 오래입니다. 네, 말 그대로 잊은 거예요. 마지막으로 아기가 태어났던 게 십수년이 지났으니까요.
I've forgotten what they look like. They're so beautiful.
They're so tiny.
이렇게 극단적인 설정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SF 영화지만 저는 현대사회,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이 현대사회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이 영화는 생명의 존엄성과 아름다운 인간 개개인의 권리와 위대함을 잊은 우리 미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근본적인 종의 가치를 잊은 세상에서 울려 퍼지는 갓난아기의 울음소리는 얼마나 아름답고 또 위대한지 영화 칠드런 오브 맨에서 여러분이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댓글에도 그런 글이 좀 있어요. 10년도 더 된 작품이지만 연출, 촬영 모두 낡은 느낌이 들지 않는 게 놀랍다.
Need your help. Not for me, a girl. Need to get her to the coast, past.
묵직하고 경이롭다. 마지막 롱테이크 씬은 숨죽이며 보게 된다.
그렇죠.
정말 위대하고 아름다운 영화입니다.
아.
예술이에요.
그리고 오늘 댓글 중에서는 또 스카이님이 꼭 자기가 소개하고 싶다고 한 댓글도 하나 있었어요.
네.
아, 요거 하나 있거든요. 과학을 집어삼킨 사회가 철학 속으로 가라앉다.
무겁다, 평이.
소름.
이건 영화를 보신 분들만 이해할 수 있는 평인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아, 소름 돋아. 아, 어떡해, 소름 돋아.
소름 돋았어요? 소름 빨리 가라앉게 태클 빨리 걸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고. 나름 긴장의 연속을 보여주려고 한 것 같은데 억지스러운 상황 연결만 연속되었다는 평이 있더라고요. 정부는 무너지는데 돈을 갈구하는 주인공이나 이 휴먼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이나 뭐 키가 이렇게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나 뭐 상황은 있는데 그 이미지는 있는데 뭔가 왜에 대한 의문이 잘 안 풀리는 것 같다. 네네.
설득력은 없다.
네네네.
상황은 던져주지만 설명이 조금 없다.
그죠, 그죠. 네네네.
아, 그런 평은 저도 몇 개 봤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뭐 배경 설정 같은 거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다 이런 뭐 그런 말씀.
그쵸, 그런 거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영화는 그런 거 없이 그냥 한 번에 확 몰입을 시켜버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도 따지고 보면은 정말 궁금할 법한데 저는 보면서 너무 순식간에 몰입이 되어버려가지고 그런 의문점이 들지는 않았어요. 근데 정말 타당한 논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설명을 안 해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정말 확 몰입을 시켜버리니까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그런 것도 그런 궁금증이 딱히 들지는 않고 그냥 계속 이 주인공 테오의 시선으로 그냥 이미 나도 거기에 살고 있던 사람처럼 그냥 그 사람의 시선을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구구절절 설명하는 것보다는 그 세계에 한번 그냥 똑 던져버리는 거죠. 너는 이런 세계관에 살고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그게 오히려 연출 스타일이다 라고 반론을 펼쳐주신 것 같고요.
음. 음흠.
네.
그럼 마지막 스카이님이 준비하신 촌썰살인 들으면서 영화 소개 마무리해볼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화 칠드런 오브 맨에 대한 촌썰살이는 어쩌면 내일의 우리, 어쩌면 지금 당장의 우리의 모습을 담고 있는 영화.
그럼 마지막 제가 준비한 구출 영화 소개하면서 오늘 영화 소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장 쫄깃해지는 구출 영화 장고 분노의 추적자입니다. 말을 탄 백인들에게 끌려서 어디론가 향하고 있는 흑인 노예들. 이들을 허름한 마차를 끄는 닥터 슐츠라는 인물이 막아섭니다.
I'm simply a fellow weary traveler. Whoa.
노예제를 반대하는 닥터 슐츠라는 백인은 자신의 필요에 따라 눈앞의 노예 중 한 명을 구해주게 되고,
What's your name? Django. Then you're exactly the one I'm looking for.
그렇게 장고라는 이름의 노예가 자유인으로 탄생합니다. 그리고 얼마 뒤 슐츠는 장고에게 함께 도망치다가 잡혀서 따로따로 팔려버린 아내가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죠.
Find my wife. Buy freedom.
이 안타까운 사연에 장고에게 동업을 제안하는 슐츠. 겨울 동안 자신과 현상금 사냥을 함께 해주면 아내를 찾는 일을 돕겠다고 약속합니다.
How do you like the bounty hunting business? How'd you like to partner up for the winter? You work with me through the winter till the snow melts. So we make some money this winter. And when the snow melts, I'll take you to Greenville myself, and we'll find where they sent your wife.
둘은 장고의 아내 브룸힐다를 구하기 위해서 노예든 자유인이든 흑인이라면 절대 발을 들이고 싶지 않은 곳으로 당당히 걸어 들어갑니다. 바로 노예제가 뿌리 깊게 자리 잡은 미시시피로요. 과연 이 이후의 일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A급 실력을 갖고 굳이 B급 영화를 만들기로 유명한 감독이죠. 쿠엔틴 타란티노. 이 영화 1966년 우리나라에는 속황야의 무법자라는 특이한 제목으로 개봉했던 장고라는 작품을 동명의 작품으로 리메이크한 작품인데요. 주인공이었던 백인 총잡이 장고를 흑인 노예 출신 총잡이로 바꾸면서 설정 자체를 바꿔서 완전히 뒤바꾼 작품입니다. 이를 통해 과거 미국에 존재했던 노예제, 그리고 이로 인해 시작된 뿌리 깊은 인종차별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동시에 당시에 너무나 슬픈 삶을 살았을 흑인 분들을 대신해서 간접적으로 영화 속에서 정의를 구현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 처절했고 아팠던 시절을 그대로 재현하는 다른 다큐멘터리 혹은 드라마 형식의 영화들과는 다르게 픽션으로나마 울분을 갖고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통쾌하게 정의를 실현한다. 쿠엔틴 타란티노의 장고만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오늘의 주제 구출 영화였죠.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모든 게 왜 시작됐다고요? 장고의 아내 브룸힐다를 그 집에서 꺼내오기 위해서 시작된 영화입니다.
자유의지를 갖고 있는 흑인 총잡이와 노예제를 혐오하는 백인과 노예제로 살아가고 있는 백인 부자.
If you could keep your cat. I sought you out to purchase a fighting nigger.
이 애매한 위치의 사람들이 벌이는 지략과 폭력 대결. 이 안에서 장고는 자신의 아내를 무사히 구출할 수 있을까요?
You're yelling abuse at these.
영화 장고 분노의 추적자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장고 분노의 추적자 댓글 바로 만나볼까요?
네. 수다 떨 때가 가장 살 떨리는 순간임을 다시 확인시켜준 타란티노.
아, 엄청나고요.
아, 음,
또 다른 댓글 있을까요?
우리 사회의 금기에 도전하는 동시에 그것을 풍자하는 지능적인 감독의 능력.
아, 그쵸. 이것도 사실 매니아가 굉장히 많은 감독님의 작품이라서 좋은 평이 많았는데 역시나 태클들도 있었습니다.
네. 아, 사실 뭐 저는 이게 장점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액션 속 피 튀기는 장면이 이렇게 피곤함과 스트레스를 줄지 몰랐다.
살펴볼까요?
피 튀는 복수만이 답이었을까?
아, 피 튀는 복수만이 답이었을까? 너무 피가 많이 튀고 오래 튄다.
네네네. 네네네.
일단은 유혈 너무 낭자하고 <laughs> 스트레스가 쌓일 정도로 폭력신이 나온다.
네.
이거는 쿠엔틴 타란티노란 감독의 연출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맞다 틀리다 말하기는 좀 안 맞을 것 같고요.
음흠.
피비린내 나는 복수극만이 답이었을까? 아닐 수 있죠. 여러 가지 다른 해결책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저는 그렇다면 그거는 장고란 영화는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음.
아까 말씀드렸죠. 장고란 영화의 매력은 그 시절 아픈 기억을 갖고 계신 분들, 그걸 어떻게 평화롭게 해결하신 분들을 다룬 드라마 형식의 영화가 아니고요. 그분들의 기억을 끄집어내서 간접적으로 정의를 구현하고자 하는 느낌이 더 강한 영화입니다. 그런 글을 읽었어요. 쿠엔틴 타란티노는 역사 속의 많은 부분들을 소재로 사용해서 영화를 만들기도 한다.
네네.
근데 그 중에 사용하는 소재들을 잘 보면 역사적 고증을 완벽하게 한다던가 드라마를 만들려고 한다기보다 자신이 생각해낼 수 있는 가장 못된 소재, 가장 나쁜 역사 속 배경을 갖고 와서 그 사람들을 피 튀기게 응징해도 관객이 쾌감을 느낄 수 있도록 영화를 구성한다. 뭐 이런 얘기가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재 자체도 그 시절 그때 흑인분들의 노예, 우리가 수많은 드라마 영화들을 통해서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복수하는 거는 실제로 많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보지 못했단 말이에요. 이 영화만에서라도, 이 영화를 통해서만이라도 그분들이 조금 울분을 토해내기 위해서 일부러 폭력신을 집어넣고 일부러라도 피비린내 나는 복수극으로 만든 게 아닌가 싶어요.
음.
그래서 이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았을까. 저는 이런 게 오히려 영화의 매력이다 라고 좀 변론을 하고 싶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촌썰살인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타고 나타나는 정의의 사도는 왜 항상 백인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심장 떨리는 구출 영화라는 주제에 맞춰서 세 편의 영화를 소개받으셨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인 영화는 어떤 영화였나요?
칠드런 오브 맨,
그 영화를 소개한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었나요? 투표 시작 채팅과 함께 딱 한 번만 그 사람의 이름을 채팅으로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Sky,
투표 시작!
Zap.
오늘의 2등은요?
오.
오! 자, 그러면 오늘의 1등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이요?
와!
여러분의 덕입니다. 여러분의 이렇게 마지막으로 제가 별을 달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네, 제가 소개한 영화 장고, 분노의 추적자에 나오는 배우죠. 크리스토퍼 왈츠의 출연작들 찾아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니야, 크리스토퍼 왈츠 영화 찾아줘.
네. 크리스토프 왈츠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 볼게요.
지니의 추천작들을 만나보세요. 네, 배우 크리스토퍼 왈츠의 출연작들이죠. 대학살의 신, 튤립 피버 모두 올레TV를 통해 서비스되고 있고요. 프라임 무비팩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재밌게 감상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도 새로운 주제, 새로운 영화, 새로운 영화 소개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모두들 잘 봐요.
저 머리 잘랐어요.
네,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심장이 짜릿한 구출 영화들 만나보셨는데요. 특히 정크님이 추천한 영화 미스 발라는 전에 없던 캐릭터네요, 정말.
맞아요.
이런 캐릭터들 많이 많이 나와주길 바라면서 여러분도 미스 발라 꼭 한번 즐겨보세요.
네, 이어서 성난 인터뷰 만나볼 차례인데요. 어떤 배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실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아, 올레tv.